그리고 범퍼 광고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건너뛸 수 없는 인스트림 광고와 이제 비슷한 형식이에요. 대신에 범퍼 광고는 훨씬 더 짧아요. 이제 영상 앞, 중간, 뒤에 나올 수 있다는 점이나 뭐 건너뛸 수 없는 인스트림이랑 똑같이 노출당 비용, 이제 씨피엠이라는 거는 정말 비슷한데, 음, 범퍼 광고는 보통 이미 브랜딩이 되어 있는 시-, 업체에서 이제 신제품 홍보나 이벤트 때 많이 이용해요. 아주 짧게 팍 하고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업체 브랜딩을 하기에는 초가 좀 부족하잖아요. 육 초라는 시간이. 그래서 그런 데엔 적합하지 않고 제품에 대해서 빨리 알릴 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용자가 어, 나는 이 게임 영상을 보고 싶은데 어, 이 광고를 안 보려고 다른 페이지를 나갔다 들어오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시청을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보통. 뭐 다른 건 건너뛰기도 있고 뭐 십오 초 인스트림 같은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고 있지만 이제 가끔 아닌 계정으로 들어가거나 다른 채널을 관리하다가 영상을 봤을 때 건너뛰기 없는 그런 광고가 나온다. 그럼 저는 아, 막 이러면서 바로 나가버리거든요. 근데 그러기에는 이제 범퍼 광고는 짧기도 하고 이 시간을 거치면 자기가 원하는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완전 시청하는 확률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사용자들 뇌리에 이제 각인시키기가 좀 좋은 게 이제 범퍼 광고만한 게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범퍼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음, 아까 트루뷰 인스트림 광고는 좀 영상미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어, 좀 예뻐, 긴 영상은 좀 예뻐야 사람들이 와 하고 약간 보는 그렇게 해는 힘이 있는데 범퍼 광고는 짧은데 그 짧은 시간에 굳이 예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끔, 어, 안과 같은 곳이나 병원 아니면 뭐 과자, 음식 이런 데 보면 사람 안 나오고 음식 같은 걸로만 바로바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이미지 그냥 확 돌아가면서 막 예쁘게 지금 이거 얼마, 지금 이거 할인 이렇게만 나오고 싹 지나가면은 진짜 뇌리에 각인시키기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햄버거 먹방 보고 있는데 중간에 그 광고가, 범퍼 광고가 햄버거 지금 배달시키면 할인 쿠폰 오천 원 이러면은 진짜 바로 주문하고 싶잖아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기에는 범퍼 광고가 이제 적합한 광고라고 저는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광고는, 어, 트루뷰 동영상 디스커버리 광고라는 거예요. 어, 유튜브 검색창에 유튜브 이제 검색 많이 하시잖아요. 뭐 내가 보고 싶은 게임, 먹방, 어, 뭐 이런 거 다 검색해서 보실 때, 어, 내가 간장게장 먹방이 보고 싶어. 그래서 간장게장이라 먹방이라고 딱 검색을 했는데 맨 위에 어, 간장게장 엄청 맛있게 먹는 법 막 이러면서 노란색 이런 광고 딱지를 달고 나오는 그런 영상들 혹시 보셨나요? 아니면 그냥 간장게장 판매 뭐 이런 거, 이런 게 뜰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건데 좀 많이 익숙하시죠? 근데 그런 거는 다 광고예요. 광고고 이제 광고인 척, 광고 아닌 척 약간 영상들에 스며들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제 트루뷰 동영상 디스커버리의 장점은 썸네일과 그 제목의 노출까지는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딱 검색을 했는데 맨 위에 간장게장 어쩌고 맛있게 먹는 방법 노란 광고 딱지를 달고서 그게 영상이 떴어. 떴는데 제가 그걸 누르지 않으면 그 광고주는 광고비 차감이 안 된다는 거죠. 오로지 내가 그걸 눌러야 차감이 되는 거고, 솔직히 그 썸네일과 제목만으로도 저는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분명히 어, 사람들이 혹하는 게 이제 뇌리에 남는 게 있을 텐데도 이제 그렇게 눌렀을 때만 차감된다는 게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자가 오로지 클릭했을 때만 차감되는 씨피엠 입찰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눌러서 원할 때 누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완전 시청할 확률이 높고 이제 구매 전환까지 자연스럽게 쭉 이어지는 편이에요. 내가 원해서 누른 거니까 다 보고 싶어지겠죠? 이제 억지로 뜨는 영상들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갑자기 중간에 나가서 들어와서 막 광고를 없앤다거나 한번 막 뒤에 끝까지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돌아오면 광고 안 뜨는 거 아시죠? 이제 그렇게 해서 막 광고 없앤다거나 하는데 내가 눌렀을 때 내가 원할 때 누르면은 다 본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타겟팅도 가능하고 retargeting도 당연히 가능해서 이게 구매 전환율이 가장 높은 광고 형식이에요. 이제 트루뷰 동영상 디스커버리 광고 예시인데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제 마케팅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가장 위에 이런 광고 딱지를 달고 다른 조회수 높고 퀄리티 높은 것들보다 상단에 뜨는 거를 이제 트루뷰 동영상 디스커버리 광고라고 말합니다. 굳이 여기에 뜨지 않아도 내가 여기에 영상을 이제 보고 있는데 이미 제가 마케팅에 대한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도 옆에 추천 영상이 이쪽에 뜨잖아요. 그리고 이쪽 위에 뜨는 것도 이제 트루뷰 동영상 디스커버리 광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케팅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원하는 키워드에 원하는 사람들에게 노출되도록 설정할 수 있어서 이 동영상이 이제 클릭할 수밖에 없게, 시청할 수밖에 없게 이제 유도하고 있잖아요. 제가 마케팅이라고 검색한 이유는 마케팅에 관심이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교육기관인 것 같으니까 어, 마케팅에 대해 알려주나? 하고 이제 혹하게 만드는 거라서 이것도 어. 아, 그리고 이런 광고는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제공해서 이제 조회수도 당연히 높이고 질문이나 댓글 등의 반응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광고예요. 음. 그리고 아까는 인스트림 광고를 설명을 드렸는데 아웃스트림 광고라는 것도 있어요. 어, 유튜브 광고라고 해서 동영상 광고라고 해서 꼭 그 유튜브 플랫폼 안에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밖에서의 유튜브 동영상 광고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유튜브 아웃스트림 광고 같은 경우에는 배너 형태, 전면 광고 형태, 사용자 피드에 자연스럽게 이제 스며드는 인피드 형태, 그리고 거부감 적게 다가갈 수 있는 네이브, 네이티브 광고 형태로 이제 유튜브 밖 웹사이트에 광고가 게재가 돼요. 음, 인스트림이 영상이 스트림될 때, 즉 재생되고 있을 때 보여주는 광고들이었다면 아웃스트림은 유튜브를 아예 벗어난 들, 벗어난 곳들에서 광고하는 유튜브 광고보단 어, 구글 광고스러운 좀 그런 광고인데요. 유튜브가 곧 구글이긴 하지만 어, 무슨 말이냐면 아예 다른 웹페이지, 뉴스 기사 같은 데 보면은 아시아투데이 같은 그런 뉴스 웹페이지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데 하단에 그 컨텐츠, 뉴스 자체를 가리지는 않고 비슷한 컨텐츠의 동영상을 이제 뿅 하고 보여준다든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기사가 연예인 기사다. 그러면 연예인 관련 뭐 영상을 보여준다든지, 뭐 그런 형식으로 기사, 어, 그런 것도 있고, 기사 중간중간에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그런 동영상들도 있고, 아예 그 뉴스 홈페이지 같은 데에는 인벤토리 영역이 다 따로 있어요. 이 자리는 광고 영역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유튜브 밖인데도 거기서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재생시킬 수 있게 해주는 게 유튜브의 아웃스트림 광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마지막 유튜브의 masthead 광고인데요. 말이 필요 없죠. 이제 말해 뭐해. 이제 말모 말모 <laughs> 최고의 광고인데요. 피씨와 모바일을 가리지 않고 유튜브 홈피드 최상단을 하루 내내 독점하는 형태의 광고예요. 인기가 너무 많고 고정 일일 비용으로 하다 보니까 보통은 대기업이 선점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 기준 단가가 칠천백만 원이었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거기서 삼십 퍼센트 인상이 되었고 이천이십 년 현재는 이제 일억 원을 항상 넘어가고 있어요. 이제 내일처럼 이번처럼 이제 추석 연휴 기간에는 쉬는 날에는 그 유튜브에 들어오는 사용자들이 확 늘기 때문에 평소 단가보다 훨씬 더 비싸고 어, 훨씬 더 예약하기 힘들고 예약하는데도 이 주가 걸린다고 해요. 최소 이 주인 거고 이 주 뒤에도 계속 계속 예약이 걸려 있으면은 이제 나는 이제 하기 어려운 거고, 근데 내가 그 날짜에 꼭 그 정해진 날짜에 꼭 광고를 해야 돼. 내 거 여기 masthead 유튜브에 꼭 걸어야 돼 라고 한다면 그 날짜에 있는 업체랑 이제 챌린지까지 한다고 하니까 이제 예약하기 가장 어려운 광고 상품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예약을 해야 이제 내년 봄쯤에나 광고가 가능하다고도 하니까 진짜 어려운 광고인 거죠. 이제 masthead 광고 예시예요. 예, 정말 익숙하죠? 이제 왼쪽에 이게 피씨에서 접속했을 때 가장 먼저 반겨주는 독점 지면 광고, 이제 모바일에서 봤을 때에도 이제 광고 마크를 달고서 하루 내내 계속 계속 보여줘요. 또 저희도 많이 익숙하잖아요. 이렇게 돌리, 내리다 보면은 유튜브에서도 그냥 계속 보이는 그게 다 masthead 광고예요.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그래서 masthead 광고는 일 회 집행했을 때 대략 만 이천만 내외의 사용자들에게 노출이, 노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엄청난 노출수이긴 하지만 이 일억 이상의 비용을 주고서는 이 만 이천만 내외의 사용자가, 어, 가성비가 별로가 아닌가 싶은 마음도 솔직히 든다고 해요. 저는 집행해본 적은 없지만 이제 구글링도 많이 해보고 다른 사용자들의 이제 말을 들어봤을 때는 좀 그렇긴 한데, 음, 그 또 그게 다 전부로 구매로 이어진다거나 다 랜딩 페이지로 들어온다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냥 정말 노출될 뿐이고. 그럼에도 많은 광고주들이 요거 masthead를 하려고 서너 달 줄 서는 이유는, 어, 현재 비디오커머스, 이 유튜브 masthead 광고가 동영상 광고 시장의 꽃이라고 불려서 아닐까 싶어요. 유튜브 헤드에 그리고 메인 화면에 하루 동안 내내 걸린다는 게 진짜 여러모로 엄청나게 상징적인 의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두 내가 원하는 날짜에 꼭 그거를 걸려고, 내 광고를 걸려고 챌린지까지 신청을 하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광고가 뭔지 알았고 광고하고 싶어졌어. 그런데 유튜브 과-, 유튜브에 광고하려면 동영상은 필수죠. 그런데 아무 동영상이나 될까요? 핸드폰으로 작은 카메라로 간단하게 찍은 것들이 이제 유튜브 인스트림 광고로 적합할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스트림 광고 건너뛰기가 있는, 스킵이 있는 그런 광고 같은 경우에는 영상미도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영상미를 챙기려고 영상 제작업체에 맡기려니까 엄청나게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어주겠다며 영상 촬영하는 데에만 삼백만 원을 요구하고, 이제 편집까지 들어가면은 또 오백만 원, 또 다른 거 이렇게 들어가면은 천만 원이 넘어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영상까지 말을 해주는 거고, 영상 이후에 광고를 하려면 또 광고 대행사를 찾거나 다른 비용을 또 내야 하니까 이제 저는 이게 너무 비효율적인 게 아닌가 싶어요. 예, 특히 광고주님들이 보통 원하시는 것들은 최고 퀄리티의 최고효율이 아니라 적당한 퀄리티에 들인 비용에 비해 높은 효율을 바라시는 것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에서 광고주분들의 그런 니즈를 파악해가지고 광고 영상 제작부터 납품, 광고까지 쭉 이제 원큐에 도와드릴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팀이 있습니다. 적절한 예산에서 출장, 촬영부터 편집, 제작, 원하시는 광고 대행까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지금 당장 시작해! 페이스북 광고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유튜브 광고를 말씀드릴 때도 그렇고 항상 듣는 말이 있어요. 레드오션이 아니냐, 지금 시작해봤자 늦었다. 어, 저는 광고를 말씀드리기도 하-, 유튜브 광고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가끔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전부 다 아, 이제 레드오션이라 힘들다, 이제 못한다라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레드오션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시장이 형성되어 있고 사용자들도 포화 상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광고를 하면 봐줄 사람이 무조건 많다는 뜻이에요. 척박한 곳에서 땅을 일구며 시작하기보다는 이미 다 만들어진 곳에서 유튜브가 뭔지, 영상이 뭔지, 광고가 뭔지 알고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지금 당장 시작해! 이 순간에도 생성되는 채널이 몇천 개, 올라가는 영상이 몇만 개, 이제 광고하는 기업은 몇천만 개나 되니까 지금 당장 저 몇천만 개에 뛰어들어서 자기 회사를 홍보해 보자고요. <laughs> 오늘 비디오 커머스 유튜브 광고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강의로 다시 올 테니까요. 그때 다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